2025년 말씀과 찬양으로 보내는 특별한 고난주간 묵상 수요일 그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도 역시 말씀 한 구절, 찬양 가사 한 줄 모두 하늘의 음성이 되고 오늘 우리의 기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갈라디아서 2장 17절에서 21절, 6장 14절이며 찬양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다고 하심을 받으려고 하다가 우리가 죄인으로 드러난다면 그리스도는 우리로 하여금 죄를 짓게 하시는 분이라는 말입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내가 헐어버린 것을 다시 세우면 나는 나 스스로를 범법자로 만드는 것입니다. 나는 율법과의 관계에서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죽어버렸습니다. 그것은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살려고 하는 것입니다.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이제 살고 있는 것은 내가 아닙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살고 계십니다. 내가 지금 육신 안에서 살고 있는 삶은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게 하지 않습니다. 의롭다고 하여 주시는 것이 율법으로 되는 것이라면 그리스도께서는 헛되이 죽으신 것이 됩니다. 그런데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밖에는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 쪽에서 보면 세상이 죽었고 세상 쪽에서 보면 내가 죽었습니다. 아멘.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산 것 아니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오직 주께서 내 안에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살아가는 이유는 날 사랑하사 자기 몸 버리신 예수를 믿는 믿음 안에 그 믿음 안에 사는 것이라. 예수를 믿는 그 믿음 안에, 그 믿음 안에 나 사는 것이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오직 주께서 내 안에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살아가는 이유는 날 사랑하사 자기 몸 버리신 예수를 믿는 믿음 안에 그 믿음 안에 사는 것이라. 예수를 믿는 그 믿음 안에, 그 믿음 안에 나 사는 것이라. 그 믿음 안에 사는 것이라. 예수를 믿는 그 믿음 안에, 그 믿음 안에 나 사는 것이라. 그 믿음 안에 사는 것이라. 예수를 믿는 그 믿음 안에, 그 믿음 안에 나 사는 것이라. 그 믿음 안에 사는 것이라. 예수를 믿는 그 믿음 안에, 그 믿음 안에, 그 믿음 안에, 그 믿음 안에 나 사는 것이라.